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습습입니다. 머리도 예쁘게 말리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다이슨 에어랩 굉장히 많이 쓰시더라고요. 나온 지는 조금 된 것 같은데 요즘 들어서 또 인기가 더 많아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 에어랩 사용 방법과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에어랩을 사용해서 더 예쁘고 더 볼륨감 있게 연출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볼까요? 다이슨 에어랩에는 이렇게 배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는 사실 이거를 다 사용하진 않고요. 평소에 머리 말릴 때는 이거 사용하고 스타일링을 할 때는 이 사십 밀리미터 배럴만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세 가지로 헤어스타일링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필요한 거는 다이슨 에어랩과 집게핀 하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일단 다이슨 에어랩은 완전히 말린 모발에 사용하는 것보다 젖은 상태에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감고 난 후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말려줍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머리는 좀 다 마른 것 같은데 이렇게 맨살에 닿았을 때 좀 차가운 느낌이 나는 그런 정도의 물기가 머리에 남아있을 때 가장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 이 다이슨 에어랩 이용의 핵심적인 포인트인데요. 머리를 나눠서 사용을 해주는 겁니다. 저는 한 세 번, 네 번 정도로 나눌 건데 최소한 세 번 정도 나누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릴게요. 맨 처음에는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돌돌 말으셔서 집게핀으로 고정을 해주고 이 아래 머리부터 시작을 해줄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살짝 다 마른 것 같지만 물기가 살짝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 이 정도로 말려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저 오른쪽 머리부터 해볼 건데요. 맨 밑에 단은 바깥쪽으로 웨이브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머리를 하실 때는 왼쪽 방향으로 화살표가 되어 있는 것을 끼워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이 정도 머리를 사실 한꺼번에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정교하게 해주기 위해서 나눠서 해줄게요. 머리를 조금 잡아주세요. 이게 사십 밀리미터 배럴이잖아요. 사십 밀리미터 배럴이면은 보통 고데기 사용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봤을 때 사 센티미터 정도가 넘지 않게 사용하시는 게 가장 잘 웨이브가 돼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은 후에 이 다이슨 에어랩 사용하시는 분들 보면은 머리 끝부분을 잡고 이런 식으로 고데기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될 뿐더러 머리도 예쁘게 말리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이슨 에어랩을 사용할 때는 머리 끝부분을 잡는 게 아니라 머리 중간 부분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머리를 앞에 두고 고데기를 머리 뒤쪽으로 들고 가서 이걸 켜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웨이브가 확실히 잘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해줄게요. 머리를 앞에 두고 에어랩을 머리카락 뒤에 두고 이렇게 켭니다. 이렇게 하면은 또 웨이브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요. 이거를 하실 때 더 탱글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요. 처음에 오 초 동안 어, 켜주신 다음에 이 다음에는, 이 다음에는 이걸 끝까지 올려가지고 차가운 바람을 한 칠 초 정도 해주시면 조금 더 컬이 탱글하게 나와요. 근데 요거 사용하실 때 주의점은 차가운 바람은 위로 올린 상태로 있어야 차가운 바람이 계속 나와요. 그래가지고 칠 초 동안은 네, 이런 식으로 손으로 올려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왼쪽 머리를 해볼 건데요. 맨 아랫단은 바깥쪽으로 말아줄 거예요. 그래서 배럴을 갈아 끼울 건데요. 이번에 본인 기준 왼쪽 머리를 하실 때는 화살표가 오른쪽 방향으로 가시는 걸 사용해 줄게요. 머리를 똑같이 한 요 정도 잡아주시고 네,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은 웨이브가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생기게 됩니다. 남은 머리도 빨리 해줄게요. 머리 중간 부분을 잡고 머리카락이 앞으로, 고데기가 뒤로 가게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맨 아랫단이 완성이 됐습니다. 예쁘게 밖으로 탱글하게 잘 말렸죠? 그리고 이 다음번에는 두 번째 단을 해줄 건데요. 아까랑 비슷하게 머리카락을 좀 내려줄게요. 새로 할 머리를 앞으로 꺼내줍니다. 두 번째 단은 밖으로가 아니라 안쪽으로 말아줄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머리를 하실 때는 화살표가 오른쪽 방향으로 되어 있는 배럴을 사용할 거예요. 이번에는 머리를 두고 에어랩을 머리 앞쪽에 둡니다. 그리고 나서 켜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웨이브가 이렇게 안쪽으로 말리게 됩니다. 너무 쉽죠? 진짜 간단해요. 근데 확실히 뒤로 마는 것보다 앞쪽으로 마는 게 조금 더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습을 조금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머리가 여기 배럴에 감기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아랫부분부터 말려고 하면은 조금 더 잘 말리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 이 두 번째 단도 안쪽으로 이렇게 다 예쁘게 말렸어요. 일단은 이 머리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소라처럼 말아줄게요. 그리고 이제 다시 왼쪽 머리를 해줄 건데요. 두 번째 단 왼쪽 머리를 하실 때는 배럴을 갈아 끼워서 화살표가 왼쪽 방향으로 되어 있는 걸 사용해줄게요. 중간 부분을 잡고 에어랩을 머리카락 앞으로 두고 켜줄게요. 그리고 저도 그런데 머리가 많이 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럴에 한꺼번에 다 안 말릴 수가 있어요. 그렇다 해도 일단 밑에 머리부터 마르면서 지금 컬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밑부분으로 좀 떨어지게 되더라도 이렇게 내려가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윗부분을 이제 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안쪽으로 말렸는데 살짝 컬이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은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입니다. 어, 이제 머리를 밑으로 다 내려줄 건데요. 평소에 하시는 가르마를 타셔가지고 이쪽 머리를 해줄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위에 머리만 해도 굉장히 숱이 많아가지고 요것도 두 개로 나눠줄 거예요. 나눠서 요 부분 먼저 해줄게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부터는 바깥으로 또 돌려줄 건데요. 아무래도 겉으로 보일 때 바깥쪽으로 돌아가 있어야 세련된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해줄게요. 안쪽으로 돌리게 되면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브리저튼 머리 같이 돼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릴게요. 이제 또 바깥쪽으로 할 거니까 오른쪽 머리를 사용하실 때는 화살표가 왼쪽 방향으로 된 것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머리를 조금씩 잡아가지고 아까처럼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첫 번째, 세 번째 단은 바깥으로, 두 번째 단은 안쪽으로 했잖아요. 컬 방향을 바꿔주면은 컬이 조금 더 풍성하게 연출이 돼가지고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단을 나누셔가지고 두 번째 단은 안쪽으로 마는 것을 조금 더 추천드릴게요. 바깥쪽으로 지금 말아줬고요. 아까 위로 해놨던 이 머리들까지 내리셔가지고 또 똑같이 바깥쪽으로 말아줄게요. 옆머리 같은 경우에 하실 때 너무 위쪽까지 하지 마시고 옆머리는 한 이 정도? 어, 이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은 왼쪽 머리, 오른쪽 방향에 화살표가 되어 있는 배럴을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머리를 앞으로 꺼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요. 머리를 한번 빗어주겠습니다. 네.
빗어주시면 아주 풍성하게 완성이 됐죠, 여러분. 이 상태에서 머릿결을 살리는 이런 헤어 오일 같은 걸로 머리를 이렇게 빗어주면서 발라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발라주실 때 머리를 이런 식으로 주먹을 쥐듯이 해주시면 조금 더 컬이 살아나게 됩니다. 앞머리까지 한번 풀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머리는 완성입니다. 제가 앞머리는 이걸로 안 했는데요. 그 이유는 일단 앞머리 자체는 머리를 말리기 전에 앞으로 쏟아지게 하기 위해서, 이 볼륨감을 위해서 저는 헤어롤에 말아주고 있고요. 이렇게 하는 게 에어랩으로 하는 것보다 볼륨감이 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 숱은 많지만 머리카락이 진짜 얇아요. 그래가지고 머리를 한 방향으로만 말아주게 되면은 컬이 뭉쳐서 막 볼륨감이 있어 보이지는 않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두 번째 단을 방향을 바꿔서 말아주면은 이렇게 풍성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이슨 에어랩으로 이렇게 머리를 했을 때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이 있는 게, 기존 고데기들은 열로써 머리를 이렇게 만지는 거잖아요. 근데 다이슨 에어랩은 바람으로 컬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 롤빗 가지고 드라이한 것처럼 이렇게 좀 자연스럽고 풍성하게 탱글탱글하게 웨이브가 져서 풍성함을 원하신다면 다이슨 에어랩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뒷부분에 볼륨이 부족하잖아요. 제 머리 같은 경우에도 너무 얇아가지고 이렇게 축 처지는 느낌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가르마를 살짝만 바꿔주면은 충분히 볼륨감이 있는 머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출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다이슨 에어랩으로 이렇게 헤어 스타일링 해봤는데 너무 예쁘죠? 완전 풍성, gorgeous한 그런 느낌? <laughs> 이런 느낌의 헤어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따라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헤어 스타일링 방법도 제가 여기에 많이 해놨어요. 일반 봉고데기, 판고데기 사용해서 헤어 스타일링 하는 영상도 이쪽에 있으니까요. 그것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다음에 보고 싶은 헤어 영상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사랑합니다. 그럼 안녕!